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신 말씀인 줄을 믿고 그 말씀을 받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권의 책을 접하게 됐는데 제목이 이렇습니다. 기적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퍼올린 자랑스러운 한국인의 한 사람의 자서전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 책에 이 책을 쓰기도 하고 주인공인 이승복 씨, 이승복 씨는 원래 촉망받는 올림픽 체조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체조 경기 공중회전 연습을 하다가 불의의 사고로 머리가 먼저, 어, 바닥에 그렇게 떨어지는 불의의 사고로 말미암아서 사지 마비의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평생 휠체어를 타야 하는 장애인이 되고 만 것이죠. 일종의 사형 선고와 다를 바 없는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체조를 할 수 없다는 사형 선고와 같은 말, 그리고 평생 휠체어를 타야 되는 자신의 신세. 그는 치밀어오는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병원에서 난동을 부리기도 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에게 모든 꿈은 사라진 것이지요. 그런데 눈물을 흘리면서 이를 악물고 재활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근근히 버티고 있었죠. 그의 인생은 마치 눈물 골짜기와 같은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소년을 눈물의 골짜기에서 건져내시고 그를 이 시대의 기적의 주인공으로 만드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고 이후에 그는 평생 휠체어를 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비전을 받게 되고 그는 미국의 명문 의대를 졸업하고 하버드 대학교 인턴 과정을 수료하게 되고 전 세계 최고의 병원으로 그렇게 손꼽히는 존 홉킨스 병원 수석 전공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쓴 책, 그의 책 겉표지에는 이런 귀한 글귀가 있습니다. 슈퍼맨 닥터 리의 위대한 승리. 그리고 그의 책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우리가 간혹 듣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고통이 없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 No pain, no gain. 그리고 그는 병원에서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그의 모습은 이제 세상 모든 재활 환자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팔십사 편도 그런 눈물의 골짜기를 걷는 순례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눈물의 골짜기를 걷는 순례자들은 초막절 같은 절기를 맞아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꿈으로 순례의 길을 떠났다가 눈물의 골짜기라 부르는 메마른 골짜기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픈, 주저앉고 싶은 그런 절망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한순간 이 절망에 빠진 골짜기의 순례자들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고 일어나 다시 꿈의 도시 시온에 도달할 수 있게 됨을 노래하는 시이죠. 오늘 시편의 서두에서는 여러분들 이런 소제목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의 시, 깃띠에 맞춘 노래라는 소개말이죠. 여러분, 고라 자손들은 시편의 아삽 자손들처럼 회막이나 성전에서 노래하는 찬양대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늘 깃띠, 이 깃띠라고 하는 것은 기타와 유사한 악기입니다. 그들은 이 기타와 유사한 악기를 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례의 길에서 역경을 이겨냈던 승리의 간증을 다시 한번 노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더보듬의 가족 여러분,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소망이 생겼습니다. 오늘 깃띠에 맞추어서 노래하는 고라 자손의 그런 간증처럼 우리 더보듬교회에 이런 간증이 넘쳐났으면 좋겠다. 더보듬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능력으로 눈물의 골짜기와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 그 골짜기를 건너가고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그 간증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이 생겼습니다. 눈물의, 골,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 성도, 넘을 수 없는 장애물을 지나고 있는 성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난의 시간들 가운데 승리의 간증을 부르면 참 좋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깊이와 넓이는, 그 고난의 깊이와 넓이는 모두 다 다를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건강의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가족의 문제로, 아니면 직장과 사업장의 어려움으로, 재정의 문제로, 아니면 미래와 진로와 진학의 문제로, 청년들이나 장년들이나 어르신들이나 모두 다 가지고 있는 각자만의 눈물의 골짜기, 그 골짜기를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잘 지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각자만이 가지고 있는 깊이와 넓이는 다르지만 그 눈물의 골짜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건널 수 있을까, 지날 수 있을까 하는 그 귀한 하나님의 인생, 하나님의 그 인생의 비결을 얻는 오늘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함께 도전받읍시다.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그 눈물의 골짜기를 건널 수 있을까? 첫째는 하나님의 비전을 잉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면서 꿈이 사라졌는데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싶은데 어떻게 그곳 가운데 비전을 잉태할 수가 있습니까? 낙담과 상심의 깊이가 넓이가 너무나도 깊고 넓어 엄두가 나지 않는데 어떻게 비전을 잉태할 수가 있습니까? 맞아요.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공감을 할 수 있습니다. 희망이 사라진 자리에 새로운 희망을 꿈꾸라고 하는 것은 혹독한 말일 수 있습니다. 다리에 깊은 상처가 나 아직 아물지도 않았는데 회복되지도 않았는데 걸어라 뛰어라 하는 것은 어쩌면 그 사람을 한 번 더 아픔 가운데 내몰 수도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과거의 순례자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이 바로 이 눈물의 골짜기였다고 해요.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지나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눈물의 골짜기. 그 눈물의 골짜기는요, 먹을 열매가 있는 나무도 없었습니다. 마실 물도 변변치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메마른 골짜기를 며칠씩 걷는다고 하는 것은 히브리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골짜기를 바카의 골짜기, 눈물의 골짜기라고 부른다는 것이죠. 하지만 본문의 순례자들이 이런 골짜기에서 주저앉지 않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아직도 시온의 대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몸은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시온으로 가는 대로가 활짝 열려 있었기에 그들은 눈물의 골짜기에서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낙담의 끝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순례자들에게는 시온의 대로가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에게도 이 시온의 대로가 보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순례자들에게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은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없지요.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들의 영적 안목이 열렸을 때, 하늘문이 열렸을 때 보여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비전이 살아있었기에 그들은 주저하지 않았고 포기하지 않았고 낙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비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비전은요, 초등학생이 가지고 있는 그런 꿈이 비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비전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또한 비전은 젊은 청년에게만 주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남녀노소, 청장년 모든 대상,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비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승복 씨가 체조 선수의 꿈을 포기하고 눈물의 골짜기에서 어떻게 그 비전을 발견할 수 있었을까? 한날은 간호사가 건네준 재활의학에 대한 책 한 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강한 호기심으로 그 책을 읽기 시작했고 새로운 설렘이 마음속에 솟아났다고 해요. 가슴이 콩닥콩닥 뛰기 시작하고 장애인 의사 닥터 리라는 비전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게 그 책보다 더 큰 영향을 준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게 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가 휠체어를 타고 캠퍼스를 지나갈 때 한 친구가 접근해서 그에게 대화를 시도했다고 해요. 그는 이야기합니다. 저는 유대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사 년 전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저는 친지들과 가족들에게 쫓겨났지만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그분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승복 씨에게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 영원한 영생의 선물을 소개한 것이죠. 그는 이 복음을 듣고 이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거듭나게 되었다고 해요. 성경 말씀들을 읽고 암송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자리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나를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 그 계획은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에 쓰시려고 하는 것일까? 무엇이든지 나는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내 뜻대로 나의 경험과 지식과 나의 능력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뜻을 따르는 것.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비전을 잉태할 때, 알게 될 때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고 계십니까? 인생의 꿈이 사라졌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과 계획을 말씀 가운데 발견하십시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 하나님의 그 비전에 잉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수 있을까? 둘째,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가 눈물의 골짜기에 던져질 때 우리를 더욱더 절망스럽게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위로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장 큰 위로자가 되어야 할 가장 가까운 사람도 우리를 외면하기도 하고 오히려 더욱 절망스러운 말로 상처를 주기도 한다는 것이죠. 욥의 친구들이 그런 존재가 아니었습니까? 욥의 아내가 그런 존재가 아니었습니까? 이승복 씨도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해요. 사지가 마비되어 누워있는 그를 찾은 부모, 그 부모의 가장 첫마디는 내가 말을 안 들어서 그래. 그렇게 체조를 하지 말라고 말렸잖아. 내가 벌받은 거야. 그가 의사로, 의사가 되기로 결정했을 때 하나님의 비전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려고 했을 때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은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의사는 아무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야. 너는 불가능해. 그러나 이승복 씨는 성경을 펼 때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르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에게 하나님만의 가장 유일한 위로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가장 좋은 것을 너를 위해 예비해 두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는 믿음대로 의대에 지원서를 보내고 그날 아침 성경을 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편 백이십오 편 육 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으로 그는 위로받았다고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은 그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는 누가 우리에게 위로자가 되고 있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 눈물의 골짜기, 사망의 골짜기를 우리가 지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세상의 어떤 그 위로도 아닌, 세상의 어떤 그 이끄심도 아닌 하나님의 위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눈물로 골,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지만 그때 많은 샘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메마른 중동 지방의 그 골짜기에 많은 샘이 예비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땅이 쩍쩍 갈라지는 중동의 광야에 이른 비가 내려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가게 한다고 하는 것이죠. 순례자는 메마른 광야의 샘과 이른 비의 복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구 절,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십일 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방패이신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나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십니다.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실 것입니다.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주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는 누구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눈물의 골짜기가 다 한두 개쯤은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치열한 세상이라는 직장이라는 그 삶 속에, 때로는 가장 따뜻하고 가장 사랑이 넘쳐야 될 그 가족이라는 공동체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필요한 많은 것들의 그 갈등 속에서, 그런데 여러분들, 그 눈물의 골짜기를 건널 수 있는 것은 바로 많은 샘과 이른 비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 많은 샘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눈물의 골짜기를 건널 때 이른 비에 그 축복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수 있을까? 셋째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이 제공하는 인간적인 위로, 그 위로 그 자체는, 위로는 그 자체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로는 받았지만 환경은 변하지 않는 경우는, 경우는 더더욱 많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그 손길이 우리에게 임하면 위로에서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같이 나타나리이다.
칠 절에서는 그렇게 말을 하죠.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마침내 시온에 도달하여 하나님 앞에 서도록 능력을 입혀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손을 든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손에 주님의 능력을, 영광을 임하게 한다는 것이죠. 우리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순례의 여정에서 이런 절망스러운 골짜기가 왜 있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하게 하려는 어쩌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과 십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해요. 나는 살 소망이 끊어졌다. 나는 살 소망이 끊어졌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구 절에서 이런 절망적 상황을 탈출할 수 있는 놀라운 성경의 비밀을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힘에 겹도록 심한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지만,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지만, 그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때 다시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그 능력을 덧입을 때 우리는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경험한 복음의 능력이고 복음의 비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고백에서 눈물의 골짜기에서 다시 일어나는 승리의 고백을 사도 바울은 할 수 있, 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큰 사망에서 건지셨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건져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순례자들은 어떻게 능력을 힘입었습니까? 우리 함께 교독하실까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런데 여러분들이 팔십삼 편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놀라운 성경의 비밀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팔십사 편을 보면요, 일 절에서 보면 여호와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리. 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나이다. 사 절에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십 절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여러분 일 절과 그리고 십 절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비결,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눈물의 골짜기를 건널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이 지금 화면 가운데 있는 말씀 가운데 우리들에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주의 제단, 주의 집, 주의 궁정, 하나님의 성전, 바로 예배인 것이고 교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를 사모하십시오. 예배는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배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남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배 가운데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비결이 있는 줄 믿습니다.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은 분명히 임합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시온의 대로는 분명히 열리고 예배를 사모하고 주의 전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늘문은 열릴 줄 믿습니다.
기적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라는 그 책의 이승복 씨는 책의 첫 장에서 이런 노래 가사를 기록했습니다. 무너지지 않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 부서진 마음의 조각들을 붙이느라 정말 힘들었어. 나 자신을 불쌍히 하며 많은 밤을 보냈어. 나는 울곤 했지. 하지만 이제 나는 고개를 높이 들고 있어. 보여? 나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야. 난 이겨낼 거야. 난 이겨낼 거야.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처음에 책의 제목을 말씀드렸죠. 기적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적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라는 제목을 보면서 우리가 오해할 수 있겠구나. 이승복 씨가 이 책에서 우리들에게 진짜로 주려고 하는 그 메시지, 자기에게 역사했던 그 메시지를 오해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면, 죽도록 하면 내 안에 기적이 있다. 여러분들, 그런데 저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공동체만의 제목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립니다. 기적은 당신 안에 주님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수 있는 기적은 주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눈물의 골짜기를 우리는 어떻게 지나가야 할까요? 하나님의 비전을 잉태하십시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합시다. 하나님의 능력을, 복음의 능력을 힘 입읍시다. 주의 전을 사모하십시오. 예배를 사모하십시오. 오늘 본문의 십이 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게 하는 주님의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찾아오는 이번 한 주의 눈물의 골짜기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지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